이 어혈은 몇 살 때부터 생성되나요? <laughs> 이런 질문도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하수도, 하수관, 수도관. 이들은 언제부터 그 수도관 안에 쓰레기 찌꺼기가 쌓이느냐, 수도관이 막히기 시작하느냐, 이거 생각하면 알겠죠. 물이 흐르는 그 순간부터 이 찌꺼기가 생성되고 조금씩 막히기 시작하겠죠. 또 집안에 쓰레기는 언제부터 생성되나요? 이 말과 같은 것입니다. 그렇죠. 집안에 사람이 살기 시작할 때부터, 그렇죠. 사람이 사는 그날부터, 그 순간부터 쓰레기는 생성되고 집안에 쌓이기 시작합니다. 다행히 집안에 쓰레기는 자꾸 내다버리니까 많이 쌓이진 않죠. 내다버리지 않는다면 정말 <laughs> 상상할 수도 없죠. 집안의 쓰레기는 일주일만 안 치워도 그렇죠. 가득 쌓이겠죠. 그런데 어혈은 일주일만 안 치워도 별 차이가 없습니다. 한 달, 1년 정도 안 치운다고 해서 큰 차이는 없는데 나이가 점점 들어보세요. 한 10년, 20년마다 엄청난 어혈이 쌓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혈을 치워주면 건강해진다. 병도 낫는다. 나이와 연령과 어혈의 비율은 어떻게 될까요? 나이를 점점 먹을수록 어혈의 비율은 증가하는 것이겠죠. 보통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30대는 30%가 어혈이다. 그렇죠. 어혈 70, 생혈 70%, 어혈이 30%를 차지한다. 생혈이 더 많을수록 건강한 거죠. 40대는 40%, 80대는 80%, 생혈이 20%이고 어혈이 80%의 비율이 되면 그때부터 죽느냐 사느냐 하는 그런 갈림길에 서는 것입니다. 대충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 더 알아둬야 되는 것은 같은 연령이라도 사람에 따라서 좀 다릅니다. 보통 우리가 이렇다는 것이지 모든 사람이 이렇다는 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20대 나이에 어혈의 비율이 높아져 가지고 젊은 나이에 사망하는 사람도 있어요. 80대가 되어도 젊은 사람처럼 어혈의 비율이 낮아가지고 생생하게 팔팔하게 건강한 사람도 있죠. 사람마다 개인 차이가 있다는 이야기죠. 이것이 말하자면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다. 그리고 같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어떻게 될까요? 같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무엇에 따라 다른다? 무엇에 따라? 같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신체의 부위에 따라서, 그렇죠? 신체의 부위에 따라서 그 어혈의 비율은 다르다. 30대 나이인데 보통 대체적으로는 30%가 어혈입니다. 그러나 머리와 가슴과 복부를 비교했을 때 이 사람의 경우는 머리에는 70%의 어혈이 찼고 가슴과 복부에는 비교적 낮은 비율의 어혈이 있고, 그래서 젊은 나이에 두통이 오는 사람이 있다 이 말입니다. 이런 사람은 머리에 나이는 젊지만 머리 쪽에 어혈의 비율이 높은 사람이겠죠. 또 사람에 따라서 젊은 나이에 콩팥에 어혈이 가득 차가지고 젊은 나이에, 이른 나이에, 어린 나이에, 어린이도 콩팥에 어혈이 가득 차가지고, 즉 콩팥에 어혈이 80%를 넘어가지고 투석하는 사람도 있다 이 말입니다. 신장병이 온 사람이 있다 이 말이죠. 말기 신부전증, 투석해야 하는 사람도 있다. 그렇죠. 그 같은 나이라 하더라도, 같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신체 부위별로 머리 쪽에 어혈이 특별히 많다거나 심장에 특별히 어혈이 빨리 형성되어 가지고 심장병으로 일찍 사망하는 사람, 상황에 따라서 또 다르다. 이 점을 꼭 고려하셔야 됩니다.